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민법 암기하기 8번째 영상이고요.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관한 영상입니다. 물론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고요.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내 것으로 숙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형성권입니다. 따라서 상대방이 거부할 수 없다. 그 다음에 부속물 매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강행 규정입니다. 따라서 당사자 간의 특약으로 배제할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. 일단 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누구에게 인정되냐면요. 전세권자와 건물 등의 임차인에게 인정이 돼요. 전세권자와 건물 등의 임차인에게 인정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. 자, 언제 청구하느냐? 청구 시기는 전세권은 종속기간의 만료로 소멸했을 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고요. 임차인은 임대차 종료 시에 청구하게 되거든요. 따라서 만약에 의무 위반을 이유로 소멸 청구당했다 또는 해지당한 경우에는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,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 계약 기간 중에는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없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. 물론 시험에는 아주 잘 나옵니다. 자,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. 내용은 똑같아요, 둘 다. 자, 부속시킨 물건이 만약에 원칙에 따라서 부합이 됐어요. 그러면 이것은 전세권자의 소유가 아니라 전세권 설정자의 소유인 거고요. 임차인의 소유가 아니라 임대인 소유니까 이 전세권자나 임차인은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지 못합니다. 부합됐을 때는 뭘 청구하게 되냐면 유익비 상환 청구권으로 가요. 가치를 증가시켰다는 거죠. 여기서 조심할 것은 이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특약으로 배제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. 근데 만약에 이 부속시킨 물건이 구조상, 이용상 독립성이 있다는 이유로 뭐 되지 않았어요? 부합되지 않았어요. 그럼 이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게 됩니다. 근데 부합되지 않았다 해서 무조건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 요건이 필요해요. 전세권 설정자 또는 임대인의 동의 또는 매수를 해서 부속시켜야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 거죠. 다시 말하면, 자, 전세권자나 건물 임차인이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려면 첫째, 부속시킨 물건이 부합되지 않아야 하고요. 두 번째, 전세권 설정자 또는 임대인으로부터 동의 또는 매수해서 부속시킨 경우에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. 물론 형성권이니까 거부하지 못하고요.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특약으로 배제할 수 없다는 것도 잊지 마셔야 되겠죠. 암기합시다.
부속물 매수 청구권 형성권이다. 따라서 상대방은 거부할 수 없다. 강행규정이다. 따라서 특약으로 배제할 수가 없다. 1. 전세권장 건물 등의 임차인에게 인정된다. 2. 청구 시기. 전세권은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시, 임차인은 임대차 종료시. 따라서 의무 위반을 이유로 소멸 청구 해지당한 경우 청구할 수 없다. 부속시킨 물건이 첫째, 부합하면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행사하게 된다. 두 번째, 부합하지 않았고 전세권 설정자 또는 임대인의 동의 또는 매수한 경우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